탈론 바로 두 방 컷. 태어나자마자 바로 컷. 와, 진짜 세다 삼성 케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동글입니다. 첫 템은 연운 먹었습니다. 이번 판도 주는대로 빌드업 해가지고 기물이나 템각을 보면서 후반에 덱 구성 해볼게요. 회색 구슬 2원 흡수자 올려주면서 블라디가 광신도니까 앨리스 사주고, 귀감 앨리스 일단은 살게요. 일단은 사고, 광신도 한 마리만 나오면은 피관리 잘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저걸 사고도 피관리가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빠르게 팔 수도 있어요 다시. 예, 일단은 살게요. 11르 명사수 이러면은 삼광신도 2기감 빌드업 하면 되죠. 아이템이 연운 장갑 벨트인데 저는 여기서 템 하나를 만들어 주거든요. 11을 올리고 삼광신도 정손 만들어주고, 그래서 렙업을 안 한 이유는 니달리를 두 마리 사야 돼요.
먹잇감을 찾아서.
다음 턴에 이명사수 올려줄게요. 렙업하면서. 이렇게 초반 빌드업 단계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가 가장 셀지를 알아야 돼요. reroll 한 번도 없이 왼쪽에 시너지표 보면서 딜과 탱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돼. 너무 탱 쪽으로만 있으면 딜이 필요하니까 뭐 썬파 같은 아이템이 필요하고, 그래가지고 딜탱이 진짜 잘 맞아야 돼요. 지더라도 살살 지면은 후반은 있거든요. 근데 계속 지는데 피관리도 안 된다 그러면은 후반의 게임이 너무 힘들어져요. 딜러가 꼭 있어야 돼. 딜러 없으면 썬파나 무슨 아이템으로라도 딜해야 돼. 이거는 11을 귀감 안 받고 앨리스가 먼저 맞게끔. 벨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갑바를 먹으면 가장 좋긴 해요. 썬파를 바로 만들 수 있어서. 뺏겼으니까 이러면 장갑 하나 더 먹고 딜템 하나를 더 봐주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초반에 정손을 만들어두면 후반에도 쓸 수 있어서 초반에도 좋고 후반에도 좋은 템이라. 이흡수자 피흡 좋아요.
이제 죽게 생겼네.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렙업하고 왼쪽에 시너지표 보면 영혼이 부족하죠. 영혼 넣어줄게요. 아, 연승 끊겼다. 장갑을 하나 더 먹어둘게요. 여차하면은 그냥 덧발로 빼고 장갑 하나는 딜템. 투정손의 덧발도 괜찮거든요. 구슬, 보시랑 벨트, 덧발 하나 만들어줄게요. 그냥 저거 나머지 벨트 하나는 치감템 봐주면 되고. 아, 니달리 너무 세다. 트린? 이제부터는 사코스트 핵심 기물들 조금 모아주면서 8레벨의 덱을 좀 꾸려줘야 돼요. 학살자들이 좀 잘 나오고 있네. 그래서 아이템이 당장 효율 좋은 건 썬파랑 나서스 루덴, 미래 조금 볼 거면은 투정손, 아니면 루덴을 만들고 저 장갑을 뭐 인피나 라위 쪽으로 만들어도 되거든요. 아니면 연운 먹고 와서 그냥 투정손 해도 되고. 조금 맞으면서 사코 기물 조금 모으면서 8렙 찍고 충분히 돌릴 돈 있을 때까지 모을게요. 이제는 reroll deck들이 세져가지고 8렙 찍고서 확실히 안 세지면 그대로 꼬라박아요. 그래서 이제부터 잘해야 돼. 학살자 쪽보다는 케일이나 자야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초밥 먹고 와서 8렙 찍고 돌리면 한 50원? 60원 정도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P33, not bad. 33이면은 한 두세 대 더 맞을 수 있거든요. 이제는 근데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되고 확실히 세져야 되고. 꾹꾹. 앨리스 팔고 돌릴게요. 자야쉔.
쉔, 케일, 아지르, 자야, 리신, 세트, 쉔, 케일. 자야 올리면서 3처형까지. 케일한테 이렇게 이성 뜬 애들 있죠. 케일이 이성 떴으니까 케일한테 템을 몰아주고, 쉔이 이성 떴으니까 쉔한테 방템을 몰아주고. 근데 덱을 완전히 못 갖추면 reroll deck한테 약해요. 완전히 갖춰도 약한데 일단은 계속 돌릴게요. 자야 이성, 케일. 아, 못 쓰죠. 이미 자야 쪽으로 덱이 정해져서.
그래, 굳이 덤비시겠다면.
일단은 리신으로 신성 받을게요. 아이템은 케일에 곡궁 넣어주고 구인수나 고연포 생각할게요. 케일이 살짝 낑겼네. 8레벨 계속 돌려서 최대한 계속 세질게요. 이성 씻기는 거 넣어주면서. 고연포가 없으니까 배치를 살짝 올려주면서. 연운. 아, 케일 곡궁 처리할 템이 안 나왔네. 이러면 그냥 곡궁 남기고 정손의 까갑이나 정손의 거결. 투정손에 덧발 주고. 일단 잠글게요. 일단은 쉔 까갑. 케일이 제일 안전해야 돼서 케일 앞에 가장 단단한 탱 두고, 자야는 생존기가 있으니까 딜러를 서로 양쪽에 배치해주면서 아트록스 팔면서 사야 될 것 같아. 돈이 없으니까. 마침 세트도 나왔고, 아니면은 그냥 2케일 써도 되고. 케일 쓸 때는 처형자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2처형, 3처형, 4처형 느낌이 확실히 다 달라. 4처형 할 수 있으면 웬만하면 무조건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케일 쓸 때는. 자야는 처형자가 필요 없는데 케일은 필요해요. 밀어붙이죠. 쉔이 버텨주는 사이에 자야랑 케일 애들이 딜을 너무 잘해줘요. Reroll.
케일 3성. 케일을 좀 감싸주면서 이제 케일이 다 잡아줄 거예요. 이러면 카타리가 도는 거 버텨주면서 두 방 컷. 블루. 블루 리신 주고 탈론 바로 두 방 컷. 태어나자마자 바로 컷.
야, 시원하네.
와, 진짜 세다 삼성 케일. 이렇게 케일에 뭐 고연포, 구인수, 수은 이런 거 없이도 저렇게 정손 주고 쓰면은 세요. 삼성이라 존나 세긴 한데 이성이어도 나쁘지 않아. 이렇게 시너지 빈 자리들은 그냥 단일 아지를 써주는 게 좋아요. 쉐니 이렐리아 돌려주고 고연포? 고연포 마렵긴 하다. 케일 고연포.
I go where the trouble is. 이젠 정말
고연포 리신 줄게요. 제드 삼성이긴 한디 케일이 슥싹하면 이길 것 같은디? 바로 바로 컷. 케일이 제드 잘 잡아요. 배치는 그냥 아까 그대로 계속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바꿀 게 딱히 없네. 케일 궁만 키면 투정손이라. 근데 둘 다 빨간 먹 걸렸네. 빨팔. 와, 케일 센 거 봐. 아지르 잘 밀어주고. GG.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